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밭다리 후리기와 빗당겨치기 기술을 같이 섞어서 연결 기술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 두 기술도 이제 상황, 자세에 따라서 한번 적용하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밭다리 후리기와 빗당겨치기 익히기를 한번 이제 연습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황에 설정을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익히기를 그대로 한번 이제 상황에 설정을 해서 기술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방과 같이 이제 오른쪽, 오른쪽 서로 이제 오른쪽 자세로 해주셨을 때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잡고 있는 상태에서 밭다리 후리기를 먼저 기술을 걸어줄 겁니다. 자, 밭다리 후리기 기술을 걸어줬는데 상대방이 이제 다리가 걸리지 않고 앞에 있는 다리를 빼서 뒤로 이동을 해주셨을 때 이제 그때 빗당겨치기로 연결을 해서 넘겨줄 겁니다. 자, 지금은 이제 다리가 앞에 있다 보니까 상대방에게 뭐 빗당겨치기를 걸기가 좀 어려운 자세이기 때문에, 자, 밭다리를 이제 했는데 상대방이 이제 그걸 알고 회피를 하였을 때, 자, 해서 다리를 걸었는데 다리를 뒤로 빼주셨을 때, 자, 지금처럼 공간이 생기게 되면 그때 이제 빗당겨치기로 연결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혹여나 이제 밭다리를 이제 진짜로 걸었는데 기울이기나 뭐 마무리가 잘 되지 않아서 상대방이 이제 다리를 빼고 딱 서 있는 자세에서도 빗당겨치기를 해주셔도 됩니다. 어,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상황 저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으니, 네, 그래서 밭다리 후리기 했을 때 상대방이 다리를 빼주셔서 어, 딱 서 있을 때 빗당겨치기로 한번 익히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자세가 다를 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세가 다른 경우에는 이제 같이 이렇게 잡고 있는 경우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자, 요럴 때 이제 밭다리 후리기를 하려다 보면 이제 사-, 자세가 서로 다른 경우에는 이 뒤에 있는 다리를 걸어서 밭다리 후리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요때 이제 주의사항이 있다면 밭다리 후리기라고 해서 그냥 내가 다리를 이렇게 걸어서 기술을 걸어주시면 기울이기가 잘 되지 않으면 상대방이 이렇게 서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제 다리가 걸려있지 않는 다리로 다리를 쓸어 주시게 되면, 어, 뒤로 배치기를 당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그런 점들을 조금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밭다리 후리기를 자, 옆에서 했는데 사실 이제 멀다 보니까 잘 걸리지 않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기울이기가 잘 되지 않는다면. 그래서 당기면서 밭다리를 걸었을 때 상대방 다리가 멀리 있어서 이 뒤에 있는 다리가 옆으로 빠졌을 때, 네, 이 다리를 피해서 네, 네, 빠졌을 때 여기서 그대로 나오기보다는 다리가 앞에 있다 보니까 네, 다시 여기서 상체를 같이 넣어주시면서 빗당겨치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상대방에게 한 번 더 공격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가 다를 때 뒤에 있는 다리를 걸어서 상대방이 다리가 걸렸는데 이제 뒤로 회피를 했을 때 공간이 생기면 그때 이제 또 빗당겨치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익히기 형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자세를 설정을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같은 자세일 때 밭다리 후리기를 걸면 상대방이 이제 알고 있어서 미리 피하거나 다리가 걸렸을 때 이제 빼서 뒤로 넘어가지 않았을 때 기술을 걸으셔서 상대방과 같이 어, 의논을 해보고 상황에 따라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는 이제 상대방, 제가 기술을 걸려고 할 때 상대방이 알아서 미리 다리를 뺐을 때 이제 빗당겨치기를 해서 맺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익히기 하셨던 것처럼 동작을 크게 하실 필요는 없이, 자, 여기서 다리를 걸었을 때 이렇게 빠지게 되면 그냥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들어가셔서 기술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크게 상대방을 당겨 오시지 않으셔도 되니까 네, 그 점 유의하셔서 메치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빗당겨치기와 밭다리 이 두 가지 기술을 섞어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발기술과 그다음에 큰 기술로 이제 손기술로 이제 많이 연결을 하는데, 네, 그 중에서 이 두 가지 기술을 사용해서 상황에 따라서 기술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대부분 첫 번째 기술을 실패를 했을 때 많이 당황을 하거나 또 이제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연습을 지금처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다음번에 기술을 내가 무엇을 들어갈 건지 네, 딱 명확하게 세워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런 게 아니라면 내가 이제 빗당겨치기를 맺히기 위해서 밭다리를 약간 이제 상대방에게 페이크로 약간 이제 걸어서 그 자세를 이제 유도하게끔 만들어서 내가 빗당겨치기를 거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내가 이제 원하는 또 이제 전략을 만들어서 기술을 맺히면 또 보다 내가 그냥 이제 무지성으로 상대방을 맺혔을 때보다도 뭔가 내가 이 전략대로 상대방을 이렇게 움직여서 맺혔을 때 또 좋은 효과다 아니면 그런 쾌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자세가 다를 때에도 어, 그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기울이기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상대방이 중심을 잘 잡고 있는 경우에 역으로 다리를 쓸려서 넘어가는 경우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주의를 해주셔야 하고, 어, 자세나 기울이기를 잘 만들어 주셔서 상대방에게 충분히 이제 그 상대가 중심이 흐트러지거나 아니면 피할, 회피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 난 다음에 기술을 들어가 주시고, 혹여나 이 밭다리 후리기도 페이크로 자세가 다를 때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어, 상체 기울이기나 동작도 크게 해주셔서 어, 내가 이 상대가 정말 기술을 들어오구나 라고 이렇게 어, 보여주게끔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기술이 잘 통할 수 있으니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